어라? 내 차례가 아니었나?
아, 선생님도 한입 할래?
문제가 있습니까?
전진, 전진! 포메이션 변경!
섬광탄 투척!
전투 모드.
227호 온천장 특별 드링크바. 영업 시작이야.
도움이 되었습니다.
너희들에게 선물이야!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슬슬 배고파.
자, 이동하죠.
섬광탄 투척! 자자, 한 잔 받으라고.
치지 않겠습니다.
조금은 진심을 내볼게요.
배고파.
이거 제 몫인가요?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게는 이 공간이 딱 좋으니까 조금은 진심을 내볼게요.
갈고 닦은 기술력 확실히 목도하도록 해요.
별미를 맛보고 싶었는데.
나에게 무슨 할 말?
<laughs> 정말. 이 위치에서는 잘 안 들리는군요.
아직
이쪽은 슬슬 마무리거나 해야 하는 건가요?
가보도록
선생님의 부탁만 있는 셈이군요. 아, 토끼였군요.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
이건 어떠려나? 네, 결과랍니다. 이곳의 소리는 모두 녹음했습니다. 이것만이에요. 토끼였군요.
좋은 생각이야.
이건 그야말로 멘탈 관리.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파워와
Thank you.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
이번만이에요. 놀라셨나요? 이건 어떠려나? 네, 결과랍니다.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흥미로운 샘플이군요.
이럴
멘탈 관리. 선생님의 부탁만 아니었으면.
대결한 영화
깜짝 놀라셨나요? 이건 어떠려나?
집중하겠습니다.
집중하겠습니다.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흥신소 흥미로운 결과네요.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아, 진짜 흥미로운 샘플이군요. 이걸로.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이건 어떠려나? 놀라셨나요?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좋은 투자네.
대결한 영화
따뜻하네요.
좋은 투자네.
이건 어떠려나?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이번만이에요. 이걸로. 깜짝 놀라셨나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흥미로운 결과네요. 아, 토끼였군요. 이번만이에요. 흥미로운 샘플이군요. 이걸로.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이건 어떠려나?
흥신소 68.
깜짝 놀라셨나요?
기억해두라고. 집중하겠습니다.
이건 어떠려나? 저쪽입니다. 이번만이에요. 이걸로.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여기를 살짝 보강해두도록 하죠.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
이럴 때야말로 멘탈 관리.
좋은 투자네.
아, 토끼였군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깜짝 놀라셨나요? 이건 어떠려나? 이번만이에요. 이걸로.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대결한 영화
네, 결과랍니다.
집중하겠습니다.
이건 어떠려나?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싫었는데.
뭐, 일단은 따르겠지만.
어.
자, 빨리빨리 해치우자고.
먼저 간다. 이건 필요 없어. 고마워요.
이 기회를 살리도록 해.
각오해.
받아라!
그래도 꽤 시원하다고요. 알겠습니다. 자, 여기.
Thank you.
이렇게 나온다면.
준비는 완벽하니까요.
각오해. 너희들 놓치지 않아.
이걸로 결착이다!
지키는 치료
선두부의 보물입니다.
감사히 받도록 하겠어.
받아라! 도망쳐봤자 소용없어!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각오해라! 규칙 위반자 녀석들! 나 혼자만으로 충분했어.